자위하다가 엄마한테 걸린 적.
엄마한테 걸린 적은 없어요.
혹시 누구한테 걸린 적이 있는지 혹시 그러면?
저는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요. 자위할 때. 왜 대놓고 보여준 적은 있어요. 여자랑 섹스할 때. 이런 거 안 해봤어요? 너 형 말 듣고 한번 해봐봐 진짜로.
아, 얘가 20살.
해봤어? 해봤다네. 여자친구한테 자위하는 거 보여줬어? 보여달라 그랬어? 씨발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존나 올라가네 진짜. 아니 자위를 하고 싶고 보고 싶은 심리는 어떤 심리에서 발생되는 거예요? 궁금해서. 호기심에서. 보니까 어땠어요? 섹시했다고? 제가? 궁금하다. 좀 더 여러분들 상상력 구체하기 위해서 일어서서 했어요? 의자에 앉아서 벌려서 했어요?
아, 근데 이게 요즘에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는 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호기심은 호기심 천국에 나왔어요. 그러니까 풍선 달고 날 수 있나 이런 게 호기심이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게 호기심.
그러니까 풍선인데 다른 풍선을 이제 한번.
Won't stop till we're legend.